자유일보 뉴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유칼럼 트랙트 시위대가 전봉준 투쟁단 녹두장군 벌떡 일어날 일. 전경우 작가 저널리스트 박사네요. 눈을 의심케 하는 놀라운 광경에 목격했다. 참수 같은 섬뜩한 단어와 함께 볼세비키라는 단어가 새겨진 깃발이 펄럭이고 있었다. 볼세비키라니 러시아 공산혁명을 주도하고 소련 공산당을 창당했던 그 붉은 세력의 이름이 왜 용산에서 위용을 뽐내고 있는, 있었던 것일까? 남태령을 넘어 용산으로 몰려들었던 트랙트 부대는 또 어떤가? 짐작대로 그들은 농부가 아니었다. 농사를 지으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순박한 농부들은 아니었다. 간첩단 사건에 연루되고 사드 반대, 주한미군 철수를 외치며 온 나라를 무부천지로 만드는 자들이었다. 트랙터에는 흙 한 점 묻지, 묻어있지 않았다. 북한에 보내겠다며 성금을 모아 사들였던 유엔 대북 제재에 걸려 어, 파주에 보관해 놓았던 일명 통일 트랙터였다. 트랙터에는 대북 제재 해체 스티커가 선명하게 붙여 있었다. 위안부 할머니들을 볼모로 제이속을 채우고 사회에 해악을 끼친 전직 국회의원도 등장했다. 중국어를 쓰는 젊은 여성들이 떼로 모여 떠들어댔고 중국에서 왔다는 여자는 연단에 올라 매국노를 몰아내자며 목에 핏대를 세웠다. 이제 중국산 농산물이나 짝퉁뿐 아니라 중국산 좌파들까지 걱정해야 할 판이다. 시 현장에 잘못 표기된 피켓들이 자주 눈에 띄어 요즘 종북들은 멍청해도 지령도 제대로 받지 못한다는 소리가 나온다. 그런데 이제 그 의문을 풀었다. 바로 이 중국산 좌파들 짓이다. 김대중 정부 때 동포라는 아주 낭만적인 이름으로 대거 한국으로 들어온 조, 조선족 중국인들이 대한민국의 정치와 질서를 어지럽히는 골칫덩어리를 전락했다. 어, 갖은 혜택을 누리고 선거권까지 가진 이들이 거대한 정치 세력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
육이오 때, 전쟁 때 꽹과리를 치며 인해 전술을 밀고 내려온 중공군이 바로 조선도들이었다. 광주 출신 중국 귀화 음악인 정율성이 작곡한 중국인민해방군 군가에 맞춰 참전한 자들이다. 과거에는 정율성의 동상과 기념관, 광주에는 정율성의 동상과 기념관 거리가 조성되어 있다. 중국은 육이오 전쟁을 미국에 맞서 북한을 도운 항미원조라며 대대적으로 기념한다. 한미 애국주의를 고치시키, 고조시키고 북한과의 혈맹관계를 부각시켰다. 한국에서 살고 있는 중국인들은 미국의 전략에 항거한 자랑스러운 인민군의 후예라고 자부한다. 큰 대륙의 중국인이라는 의식도 배속 깊이 새겨져 있다. 트랙트 시위는 자신들의 전봉준 투쟁단이라 했다. 군대, 경찰, 국정원 등 무역 공안 기구를 때려 부수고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겠다고 불법 과격 행위로 서슴지 않았다. 동학농민운동을 주도한 녹두장군 전봉준이 들었으면 벌쩍 일어날 일이다. 좌파들은 걸핏하면 동학운동, 동학운운하며 동학사상을 그들의 투쟁적 가이드이자 명분으로 삼는다. 하지만 녹두 장군의 동학정신은 세상을 혼란에 빠지고 빠뜨리고 국왕을 끌어내려, 어, 끌어내려 나라를 뒤엎는 것은 아니었다. 정몽준 등 동학 지도자들은 일본이 경복궁을 점령해 명성황후를 살해하고 고종은 인질을 잡자 봉기를 멈추었다. 국왕의 안위를 걱정했던 것이다. 애초 동학운동가들은 폐정을 일삼는 민씨 일파 등 권문 세력가들을 척결하고 국왕인 고종을 중심으로 반듯한 나라를 세우는 것이 목표였다. 고종은 동학 지도자들에게 조정에 있는 자 모든 모든 저들에게 아부하고 있어 서로 은밀히 의논할 자가 한 사람도 없으니 어렵, 외롭고 의지할 곳이 없어 하늘을 향해 통곡할 따름이라며 항일봉기를 촉구하는 밀지를 보냈다. 대통령이 지지자들에게 메시지를 전한 것도 그러한 뜻이다. 선한 국민들이 겨울 찬바람을 견디며 지키고 있다. 용산의 동학의 보국 안민 정신이 푸른 소나무처럼 옹골차게 버티고 서 있다. 용기를 내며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는 젊은 층들이 가세하고 있다. 지지율도 회복되고 있다. 좋은 징조다. 김녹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